시누이가 도저히 못 참겠다. 김은경이의 실체를 밝히겠다.
이런 건 사실은 가족사잖아요. 남의 가정사거든요.
예.
여기는 우리가 개입하는 게 아닙니다.
아하.
다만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은 물러날 이유가 그 밖에도 수없이 많죠.
물러나야 된다.
민주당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이재명 체제라는 게 문제잖아요.
아.
대표가 문제고 대표를 옹호하는 강성 지지자, 이것의 문제거든요. 이것을 바꾸는 것이 민주당의 혁신인데 그걸 할 사람은 아니다라는 거죠. 이재명의 꼭두각시 노릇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장 시급한 혁신 과제가 뭔 줄 알아요?
네.
혁신위를 혁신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 다음 화제 인물입니다. 유인태 전 사무총장, 유인태 전 민주당 의원이 뭐하냐 물러나라 라고 주장을 해도 끄덕없이 버티고 있는 김은경 혁신위원장. 이제는 시누이가 나섰습니다. 18년간 시부모님을 잘 모시고 살았어요 라는 이 발언이 나오는 이후에 빡친 시누이가 도저히 못 참겠다. 김은경이의 실체를 밝히겠다. 아들은 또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은경 혁신위원장 아들입니다. 교수님, 어디 쪽에 무게를 둬야 될까요?
이런 건 사실은 가족사잖아요. 남의 가정사거든요.
예.
여기는 우리가 개입하는 게 아닙니다.
아하.
이런 거는 그냥 가로쳐버려야 돼요. 썬데이토 같은 데서 떠들게 해야지 공식 언론에서 받을 게 못 된다고 봐요.
예.
다만 이거라는 거죠. 18년을 모시고 살았다라는 말의 의미가 뭐냐면 정말 집안에다 모셔놓고서 시어머니, 시아버지 공양하면서 이렇게 살았느냐. 아니면은 그냥 그렇잖아. 따로 살아도 우리가 모시고 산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근데 이제 김은경은 그렇게 얘기한 거지. 같이 살진 않았는데 그래도 내가 모시면서 살았다 이런 얘기고, 너는 그 다음에 이제 그 누구의 고모라는 사람은 <laughs> 네가 언제 같이 살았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사실은 별것도 아닌 논란인 것 같아요.
아하.
그래서 보면은 그 시누이하고 올케 사이에 갈등이 있죠. 늘 있잖아요.
아.
예. 늘 있는 그 갈등이 굉장히 극적으로 좀 극적으로 발전한 형태라고 보는데, 제가 볼 땐 그 단초가 됐던 게 그건 것 같아요.
예.
그 아버지 회사, 그 시아버지 회사거든요.
회사입니다.
시아버지가 무슨 특허가 18개가 있고 뭐 해서 회사를 차렸단 말이에요.
소방 관련해서 했다고 그럽니다.
그랬는데 그걸 갖다 누구한테 물려준 거냐면 남편한테 물려준 거예요.
아하.
남편이 이어받아 사업을 했겠죠. 근데 그 남편이 2006년에 스스로 목숨을 끊어요. 그렇죠?
그것도 상당히 미스터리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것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한쪽에서 싸우다 그랬다, 한쪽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도 남의 죽음에 대해서 함부로 우리가 단정할 수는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 한 거고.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뭐냐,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 사업이 누구한테 넘어간 겁니까? 김은경한테 넘어간 거죠. 근데 김은경이 그걸 회사를 갖다 명의를 누구한테 돌렸냐면 동생한테 돌린 거예요.
동생에게.
그러니까 저쪽 가족의 입장에서 볼 때 우리 아버지 회사를 저쪽 가족의 입장에서는 남이잖아, 사실은.
음.
남이고. 그러니까 뭐 며느리 들어오긴 했지만은 그 아들이 죽어버렸거든요. 아들이 죽었다라고 한다면 이거 사실상 남인 거잖아요.
예.
근데 그 남의 또 동생이 회사, 그러니까 이들이 딱 볼 때는 회사를 뺏겼다고 느꼈을 것 같아요.
아하.
부고를 냈는데 김은경 씨는 혼자 이름 하는 거예요. 보통 부고할 때 뭐 누구 누구 뭐 자 사위 누구 이거 다 같이 내잖아요.
그렇죠.
혼자만 딱 냈거든요.
아.
이건 바로 뭐냐면 이미 갈등이 있어서 저쪽 식구들하고 가족 시댁 식구들하고 가족 갈등이 있어가지고 시어머니상 시아버지상 치를 때 아예 그냥 빼버린 거예요, 저쪽을.
예.
빼버리고 하니까 여기에 이제 저 사람들은 또 빡친 거죠.
음.
빡친 거고. 그다음 아들 말에 따르면 그 글을 썼다는 막내 고모는 그 장례식장에 오지도 않았대요.
음.
이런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남는 건 뭐냐, 18년 모시고 살았다는 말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아.
정말 모시고 살았는지 아니면은 그냥 뭐 그냥 따로따로 살면서 자주 찾아뵙고 이랬다라는 얘기인지 그거의 얘기거든요.
예.
그래서 난 이건 비본질적이고 남의 가정사에 대해서 우리가 함부로 재단해서는 안 되고 이런 거 가지고 공격하는 건 비겁하다고 생각을 하고, 다만 문제는 뭐냐면 이게 아니라 이 사람은 물러날 이유가 그 밖에도 수없이 많죠.
음. 예. 혁신위원회입니다. 물러나야 된다.
그렇게 가면 되거든요.
예.
첫 번째는 뭐냐면 이게 이재명 체제 내에서 혁신이라는 거예요. 우리 알잖아요. 이재명 문제는 민주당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이재명 체제라는 게 문제잖아요.
아.
대표가 문제고 대표를 옹호하는 강성지 지지자 이것의 문제거든요. 이것을 바꾸는 것이 민주당의 혁신인데 그걸 할 사람은 아니다라는 거죠.
혁신 대상이 이재명이네요.
그렇지. 혁신 대상이 이재명인데 사실 혁신 주체잖아요, 지금은.
음.
그러니까 이재명이 이재명 스스로 셀프 혁신을 못해요. 김은경을 데리고 하니까 사실상 혁신 자체가 무의미한 거고 국민들한테 뭐 하니까 우리 뭐 혁신하고 있어요라고 하나 제스처를 쓰는 것 취하는 것에 불과한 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누굴 갖다 썼냐면 교수 출신을 갖다 쓴 거예요. 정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이번에 자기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
여명 비례대표제 한 다음에 내가 정치인이 아니라서 정치인의 어법에 잘 몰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교수라서 잘 모른다.
문제는 뭐냐, 나도 모르거든. 민주당 사정을. 거기 보면 계파가 어떻게 되고 이 사람은 어떤 욕망을 갖고 있고 어떤 계파가 어떻게 어떻게 분포가 되고 이걸 알아야지 뭘 때리고 뭘 쳐내고 뭘 키우고 뭐 이게 나오잖아요. 이런 개념이 전혀 없는 사람을 데려다 놓은 거예요.
음.
라고 한다면 결국 뭐냐면 이재명의 꼭두각시 노릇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눈 가리고 아웅이었다.
그러니까 결국 친명계에 휘둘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사람 자체가. 딱 봤는데 당에 딱 보니까 자기가 당을 아무것도 모르네. 당의 주류는 누구야? 친명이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 말을 따라가다 보니까 이게 무슨 혁신이 <laughs> 아니게 된다는 말이죠.
네.
그래서 그동안 했던 것들을 보게 되면 첫 번째 한 게 뭐예요? 이낙연 경고한 거잖아요.
음.
계파 활동하지 말아라. 아니 이 사람 들어와가지고 활동하기도 전인데 활동도 안 했는데 계파 활동하지 말라라는 거야.
네.
앞으로 너 활동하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음.
그래서 그럼 이거 완전 친명계가 완전히 이낙연을 갖다가 배제시키려는 이런,
이낙연 전 대표가 혁신당해버렸네요.
그렇죠.
네.
이런 식이라는 거죠. 그다음 두 번째로는 뭐냐면 그나마 당에서 쓴소리하는 사람들이 누가 있습니까? 이상민 의원이라든지 조응천 의원 몇 사람 안 되잖아요.
네.
이상민 의원한테 경고를 던져버리는 거예요.
어.
아니 경고를 받아야 할 건 누굽니까? 개딸들인데.
실제로 이상민 의원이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그 징계를 받았어요.
예.
그렇다면 아 이건 뭐야?
징계를 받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재명 체제, 그럼 개딸들 체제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얘기네. 어? 이게 바로 이낙연이 뭐라고 얘기한 겁니까? 당내 민주주의 문제 얘기한 거잖아요. 이 사람이 근데 이게 무슨 혁신이야? 어? 개딸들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게 뭔 혁신이야? 개딸들이 하는 짓이랑 똑같네? 개딸들은 온라인으로 하고 얘네들은 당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하고 오프라인으로 하고 이게 뭐지?
오프라인으로 하고.
사실 이낙연 공격하고 이상민 공격하는 거 다 개딸들이 하는 짓이란 말이죠. 거기다가 뭐냐면은 그 초선 의원들 만나가지고 또 뭐라고 합니까? 이거 무슨 코로나 학습 지진아들 아니야?
코로나 국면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아무리 물론 이제 민주당 초선 의원들 후지긴 후진데 그렇다고 코로나 학습 지진아 비대위원장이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죠.
아. 네.
이런 모욕적인 말을 하면 안 돼요.
혁신위원장입니다.
거기다가 또 뭐냐면 마지막에 이제 여명 비례대표제.
네.
아니 아들이 그런 말 하면 아들아 그거 철없는 소리야라고 다 타일러야지. 막 듣고 보니까 합리적이네 뭐 이따 얘기를 하면 안 되죠.
혹시 교수님 궁금해서 그런데 그 아들이 뭐 이 재산 관련해서
그 아들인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아들이 어렸을 때 했단 얘기.
둘째 아들이니까 네.
모르겠어요. 그거는 누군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핵심적인 건 뭐냐면 민주주의는 뭐냐 1인 1표제거든요.
네.
그걸 갖다 우리가 평등선거라 그래요.
예.
평등선거가 아닌 걸 차등선거라 그러거든요. 예컨대 재산에 따라서 투표권을 달리 준다라든지 아니면 학력에 따라서 투표권을 달리 준다라든지 이것이 우리 오랜 경험을 통해 가지고 비합리적이고 말이 안 된다라고 해서 우리가 합리적으로 한 게 바로 1인 1표제거든요.
예. 네.
이게 평등주의고 이거 헌법의 평등주의 사상을 갖다 그냥 정면으로 부정하는 발언을 한 거예요. 한마디로 정치적 상식 교양이 없다는 얘기죠. 이런 분이 뭔 혁신위원장을 해 라는 거죠.
예. 아.
또 하나가 뭐냐. 자기가 무슨 금융감독위원 부위원장인가?
부원장을 했습니다.
부원장 하다가 문재인 정권 때 임명받아가지고 윤석열 정권 때 퇴임하려니까 뭐 치욕적이었다 뭐 이따 얘기를 하더라고.
예. 정확한 워딩은 윤석열 밑에서 임기를 끝마쳐서 치욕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뭔 얘기야. 그렇게 치욕적이다 하면 아니 그럼 딱 처음부터 딱 오자마자 알았어 나 치욕적이니까 안 할래라고 하든지.
아.
아이고 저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그거잖아. 정권 바뀌었으니까 니들 물러나라는 얘기 아니에요. 계속 안 물러나고 그 치욕을 다 견디고 끝까지 그냥 견디고 소송까지 하면서 견디는데 이게 뭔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
예. 보통은 금융감독원장이 교체되면은 다 물러났다고 하는데 지금 알려진 바로는 보도에 따르면 저도 보도에 따른 것을 이제 보도 내용을 봤기 때문에 금융감독원장이 바뀌는데도 안 물러났다고 하더라고요.
연봉 3억을 갖다 그냥 그대로 받아놓고서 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 연봉 3억에 3억을 받아놓고 이제 와가지고 무슨 치욕이니 뭐 이따 얘기를 하고 있어. 그렇게 치욕적이면 바로 그냥 물러나면 되잖아.
교수님도 연봉 3억은 안 되시죠?
연봉 3억? 아 뭐야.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결국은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계속 설화만 일으킨 거잖아요.
예.
지금 사고 친 게 몇 건입니까? 그러다 보니까 혁신위원장 가장 민주당의 가장 시급한 혁신 과제가 뭔 줄 알아요?
이재명 대표.
혁신위를 혁신하는 거야.
<laughs>
<laughs> 혁신위가 혁신 대상이야. 왜? 돌아다니면서 계속 사고를 치거든.
예. 혁신위를 혁신하기 위한 혁신위원회가 필요하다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메타 혁신위를 만들어야 돼.
혁위. 네.
혁신위 제곱 뭐 이래가지고 메타 혁신위를 하나 만들어야 될 판이거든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에서 이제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아니 그러지 않아도 이재명 리스크 때문에 짜증나 죽겠는데 거기다 혁신위원장 김은경 리스크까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이게 9월 초인가 9월 중순까지 가기로 했는데 그렇죠.
9월 15일경까지였다고 합니다.
그랬는데 9월 중순까지 가려고 했는데 그냥 8월 말에 끝내자.
네.
이거 오래 끌어봤자 소용이 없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조기 해산한 거고.
예.
나도 이미 지난주에 이제 그 CBS 한판 승부에서 얘기했잖아요. 그 해산을 해라.